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고1 모의고사 이제 주장 찾기 공부를 했는데 오늘은 제목 찾기를 한번 공부해 볼 거예요. 제목 찾기는 주장 찾기에 비해서 조금 네, 난이도가 있다라는 거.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문 자체가 문제 자체가 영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금 여러분들이 잘 답을 선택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목 찾기 문제 같은 경우는 읽으면서 바로바로 단서를 찾아내는 능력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단서 찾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1번에 나오는 건 불필요한 소비로 인한 낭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볼게요. 자, think for a moment. 잠깐 생각해보자. About something you bought. 네가 산 것에 대해서. That, 자, you never ended up using. 그리고 네가 결코 사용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 생각해보자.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는 생각을 해보자고 했어요. 근데 뭘 생각하냐면 ended up using이에요. 결코 사용하지 않는 것. 그래서 이제 예시가 쭉 나옵니다. An item of clothing you never ended up wearing. 입지 않은 옷. A book you never read. 읽지 않은 책. Some piece of electronic equipment. 자, 전자장치 몇 개. That never even made it out of the box. 박스에서 심지어 나오지도 않은. It is estimated, 추정된다, that Australian alone spend on average 10.8 billion AUD every year. 그래서 이제 호주 사람들이 단독으로 쓴다. Billion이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108억 호주 달러를 on goods they do not buy. 그들이 사용하지도 않는 물품에 쓴다. So more than the total government spending on universities and road. 대학과 도로에 사용하는 그런 정부가 사용하는 총량 이상인 그런 양이 된다. That is an average. 자, 이것은 평균 1250 AUD for each household. 각 가구당 호주 달러로 1250 달러가 사용한다라는 것이다. So all the things we buy, 우리가 사는 모든 것은 that then just sit there gathering dust. 자, 먼지만 모으면서 sit there, 거기에 있을 뿐이다. 아, 거기에 있을 뿐인 그런 모든 것은 are waste, 바로 낭비이다. A waste of money, a waste of time and waste. 자, 시간 낭비, 돈 낭비, 그리고 낭비다. In the sense of pure rubbish. 순전히 쓸모없는 물건이라는 점에서. 자, as the author Sybil Hampton observed. 자, 이런 작가인 시블 햄턴이 말하는 것처럼 the difference between the stuff we buy and what we use. 우리가 사는 물건과 우리가 사용하는 것 사이의 차이점은 바로 is waste. 낭비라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제 읽으면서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여기서 생각해 보라고 했다. 뭐를? End up using, 사용하지도 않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문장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쭉 예시가 됩니다. 예시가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한 번 더 짚어주죠. 자, all the things we buy. 우리가 사는 모든 것은 단지 먼지만 내려앉고 있는 모든 것은 바로 waste, 또 낭비다. 또 낭비라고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사람이 말한다. 이 우리가 사는 것과 우리가 사용하는 것의 차이는 바로 낭비라는 거. 그러면서 마지막에 낭비라고 짚어줍니다. 그래서 답이 되는 근거가 되는 건 첫 번째 그리고 끝부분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제목을 보시면 Spending enables the economy. 자, 지출은 경제를 활성화시킨다. 활성화시킨다라는 말이 없어요. 풀면서 X 쳐주는 거야. 자, money management, 돈 관리. Do's and don'ts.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 돈 관리라는 말이 없어요. Too much shopping. 너무 많은 쇼핑. A sign of loneliness. 외로움의 징후. 외로움이란 말 없고요. 자, three R's of waste. 세 가지 낭비. 아, 자, 낭비의 3R, 세 가지 R. Reduce, 줄이고, 재사용하고, recycle 해라. 이런 말 없어요. 마지막 5번. 자, what you buy. 네가 사는 것은 is waste. 낭비이다. 그죠? Unless you use it. 네가 사용하지 않으면. 아, 여기 낭비라는 말이 아까 계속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답이 되는 근거를 찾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결코 지나치지 않는 교육에 관련된 말이에요. 자, in life, 삶에서 they say that 그들은 말한다. Too much anything, 너무 많은 것이 is not good for you. 자, 너에겐 좋지 않다고. In fact, 사실 too much of certain things, 어떤 것이 너무 많은 것은 in life, 삶에서 can kill you, 너를 죽일 수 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they say, 그들은 말한다. Water has no enemy. 물은 적이 없다. 왜냐하면 water is essential to all life. 물은 모든 생명체에 필수적이니까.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너무 과도하면 좋지 않다. 이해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거야. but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자, if you take in too much water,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like one who is drowning, 물에 빠진 사람처럼 너무 많이 마시면 it could kill you. 그게 당신을 죽일 수 있다라는 거. The education is the exception to this rule. 그리고 교육은 바로 이 규칙에서 the exception, 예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You can never have, never가 들어갔어. Never. 너는 결코 too much education or knowledge. 너무 많은 교육이나 지식을 가질 수가 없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the reality is that, 자, 현실은 뭐뭐이다. Most people will never have enough education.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충분한 교육을 in their lifetime, 평생에 갖지 못한다라는 것이다. 자, 그래서 I'm yet to find, 나 아직 발견 못했다. That one person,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Who has been hurt in life, 삶에서 피해를 본 사람. By too much education, 너무 많은 교육에 의해. 본 적 없다. Rather, 오히려. 자, we see lots of casualties every day worldwide. 전 세계적으로 매일의 피해자를 본다. Resulting from the lack of education. 교육의 부족에서 온. You must keep in mind. 너는 명심해야 된다. Keep in mind. Education is long-term investment. 교육은 장기 투자이다. Of time, money and effort in the human. 인간에 대한 시간과 돈과 노력에. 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문제를 풀어보면 이거예요. 1. All play and no work. 놀고 일하지 않으면 makes Jack a smart boy. 자, 놀기만 하고 공부하지 않으면 잭이 똑똑해진대요. 됐죠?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자, 2번. Too much education. 너무 많은 교육은 won't hurt you. 아무래도 너를 다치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이거죠. Two heads are worse than one. 머리 두 개가 하나보다 더 나쁘다. 아니고요. Don't think twice. 두 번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말래. 아니죠. Learn from future. 미래로부터 배워라. Not from the past. 과거가 아니라 전혀 상관이 없죠. 이렇게 하나씩 소거해 가면서 문제를 푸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풀 때는 이렇게 내용을 이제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exception이란 단어가 나왔잖아요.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But 때문에. 그러나 죽일 수도 있다 해놓고 교육은 예외다. Exception이란 단어가 여기서 핵심이고요. 그 다음에 never, never가 들어갔을 때 조심하셔야 돼요. 결코 너는 너무 많은 교육이나 가질 수 없고 결코 교육이 충분하지 않다. 그렇죠? 그 다음에 rather 들어가는 거. 오히려 안 배워서 생긴 피해자를 볼 뿐이다. 그러므로 명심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지금 주제문이 된다. 아, 제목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자, 3으로 가볼게요.
자, 3번 보시면 고층 건물 건설 능력을 확장시키는 엘리베이터예요. 자, 보시면 자, when people think about, 사람들이 생각할 때 development of cities, 도시 발전에 대해 생각할 때 자, rarely do they consider, 그들은 거의 생각 안 한다. Rarely가 나왔어요. 부정어구죠. 그럼 도치가 나왔어요. 도치 구문 잘 보셔야 돼요. 중요하니까 강조하려고 도치라니까요. 그들은 거의 생각 안 한다. Critical role of vertical transportation. 이 수직 운송 수단의 중요한 역할을. 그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수직 운송 수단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겠구나. In fact, 사실 each day, 매일 more than 7 billion elevator journey. 자, 70억 회 이상의 엘리베이터 이동이 are taken, 이루어진다. 고층 건물에서. The efficient vertical transportation, 효율적인 수직 운송 수단은 can expand, 확장시킬 수 있다. Our ability to build taller and taller skyscrapers. 점점 더 높은 고층 건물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can expand, 능력을 확장시킨다. 자, 앤토니 우드라는 a professor of architecture, architecture 교수가 at the Illinois Institute of Technology에서 있는 이 사람이 explain, 설명한다. That 자, advances in elevator over the past 20 years. 지난 20년간의 엘리베이터 발전은 are probably the greatest advance. 가장 큰 발전이다. We have seen in tall buildings. 높은 건물에서 우리가 봐왔던 것 중에. 그래서 예를 들어서 elevators in the Jeddah Tower will reach, 도달할 것이다. A height record of 660 meter, 660m의 높이. 여기선 지금 보면 도치 구문을 잘 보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능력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이 조동사 파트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엘리베이터 나오고 또 엘리베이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엘리베이터가 중요하다. 고층 건물 짓는데 그 얘기 찾으시면 되는 거야. 답을 보면 자, 1번 Elevator bring building closer to the sky. 엘리베이터가 건물을 하늘 높이 더 가까이 만들어준다. 그 얘기는 고층 건물을 만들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약간 paraphrase 된 이 부분이 답이고요. 2번은 the higher you climb, 더 높게 올라갈수록 the better the view. 더 경관이 좋다. 상관이 없죠. How to construct elevator. 엘리베이터는 맞는데 건설하는 방법이 안 나왔어요. 그럼 4번은 function of ancient and modern city. 도시의 기능 상관없고요. 5번 보시면 evaluate evolution of architecture. 건축의 혁명. Solution for overpopulation. 건축의 혁명이긴 한데 여기서는 지금 overpopulation. 과잉 인구에 대한 해결책이라 했잖아요. 과잉 인구 아니죠. 그래서 단어를 하나씩 지워보면 충분히 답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거법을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